최근 후배들을 위해 써달라며 모교에 거액을 기부한 사연이 전해지며 가슴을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바로 성동고등학교 이십칠 회 졸업생 고 신성원 씨 이야기인데요. 어떤 사연인지 이주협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성동고등학교 이십칠 회 졸업생인 신성원 씨. 어학에 두각을 보였던 그는 천구백팔십오 년 외무고시에 합격하면서 외교부에 발을 들였습니다. 이후 주 샌프란시스코 부영사와 총영사, 주 러시아 대사관 총영사를 거치며 청와대 국제안보 비서관실 행정관 등 외교관으로서 굵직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. 그러던 지난 이천이십 년 신성원 씨가 향년 육십 세로 별세하면서 유가족들은 고인의 연금 이억 칠천만 원을 모교인 성동고등학교에 기부했습니다.
좀 자기가 결혼을 안 해서 이렇게 이제 후손이 없다 보니까 그, 그런 애들이 다 자기 자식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고인이 그런 걸 좋아한 사람이니까 그런 뜻을 살리기 위해서 기탁하게 되었습니다.
지식과 경험은 사회에 환원될 때 가장 큰 가치가 있다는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살았던 고인의 뜻에 따른 유가족들의 결정입니다.
좋은 학생들이 많이 오고 또 이제 학생들이 들어와서 열심히 해서 아주 다양한 분야에 이렇게 좋은 인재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
기부 협약에 따라 성동고 장학재단은 매년 졸업 예정자 다섯 명을 선발해 일 인당 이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. 수혜 학생은 성적뿐만 아니라 가정 형편이나 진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선정할 방침입니다.
저희 장학재단에서는 이십 년이지만 이십 년 이상 가도록 운영이 잘 되도록, 그래서 우리 후배들에게, 그리고 이 후배들이 나아가면 또 우리나라 젊은 청년이고 또 우리나라의 도-, 동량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.
이번 장학금은 최소 이십 년을 이어갈 예정으로 약 백 명 이상의 학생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배움을 고파했던 한 소년의 뜻은 이제 후배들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